이렇게 하고 일단은 레이너로 광부 대피. 짠짠짠 짜라리라라라란. 음. 어, 그래도 사람이 있네? <laughs> 이 시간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 일단 해봅시다. 딴따란따란 띠라리란 띠라란. 뭐로 가야지 될까요? 자, 일단 에스씨비 뽑아주고 인사 한번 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우, 길게 써주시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laughs> 에스씨비 계속 뽑아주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지가 문제인데, 일단 보급고 하나 늘려주고 에스씨비 하나 더 추가시켜주고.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딴딴딴딴딴. 그 다음에 바로 barrack을 올리고, 음, barrack 하나 올리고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에스씨비 추가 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일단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가스, 그 다음에 데하카가 나왔네요.
광물이
데하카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에스씨비 또 추가시켜주고, 에스씨비 테란. 아, 뭐야? <laughs> 왜 자꾸 <laughs> 테란인데 저거로 말하는 거야? 자, 일단은 어, 기술실이 아직 안 됐으니까 에스씨비 늘려주고, 맹독충, 가육이, 살모사. 하, 저거는 어떻게 가야지 되나? 애초에 메카닉이 조금 약한데, 음, 맹독충, 가육이 일단 기술실 만들어주고 에스씨비 뽑고 생각을 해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얘 이거 만들어주고, 아, 그냥, 아, 분단수 아예 bionic으로 가자. 어, 이거는 아예 bionic으로 갑시다. 그리고 어, 궤도사령부 업그레이드 해주고, 저걸 내가 조금 빠르게 가져야지 되니까 어, 여기 일단은 해병 한 마리 뽑아주고, 가스에 하나, 가스에 또 하나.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자, 해병이 나왔으니까, 아, 차라리 메딕을 먼저 뽑아줄 걸 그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메딕 하나 뽑아주고 에스씨비 해주고, 여기다가 지게로봇, 아, 보급고, 보급고 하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지고 에스씨비
사령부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 야, 나 <laughs> 데하카 죽음? 아니지. 데하카 어디 갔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하카 어디 갔어? 데하카, 데하카 어디 가? <laughs> 데하, 데하카.
연구 완료.
<laughs> 일단은 <laughs> 의무병, 의무병 추가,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팩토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백오십 백이야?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야, 백오십 백이야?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백오십 백. 오케이. 그 다음에 화기갑. 아, 아니지.
밴시 공습 준비 완료.
화기갑이 맞나? 어, 화염 방사병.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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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아이, 뭐야? 아이, <laughs> 아, 데하카 따라서 저거 다 죽었네. 일단 해병 하나 더.
어디가 문제 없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지게로봇 하나 더.
연구 완료.
그 다음에 보급고 하나. 그 다음에 팩토리. 팩토리 늘려주고, 에스씨브이 다 됐고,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그 다음에 어, 뭐 다, 다, 다 업그레이드 해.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어, 어차피 bionic으로 갈 생각이니까. 야야야야야. 야야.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히페리온까지 됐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서 야, 일단은 마린 뒤로 빠지고, 마린 또 뒤로 빠지고. 야, 퀸. 아, 관통촉수. 아, 그러면은 어, 뭐 불곰도 뽑고 의무병도 하나 또 뽑고. 아, 저래서 아, 아싸리 관통촉수를 만드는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아, 자, 일단 command 하나. 그 다음에 멀리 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멀리 와 있고, 그 다음에 보급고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기술실보다는 어, armory로 가자.
연구 완료.
어, armory 가고 지게로봇 하나 더 떨궈주고, 여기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화기갑을 더 만들어줘야지 되나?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뭐야, 왜, 왜? 아유, 잘 막고 있잖아. <laughs> 잘 막고 있는데 왜 그래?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네 armory 만들면은 여기다가 barrack 하나만 더 만들어라. barrack 하나 더 만들고, 이쪽으로 해주고, 음, 어, 이제 불곰, 유닛이 죽어서 불곰을 만드는 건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아니면은, 어이, 야, 왜, 왜 이렇게 뚜까 맞냐?
동맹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오케이. 잘 막았다, 잘 막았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잘 막았고, 밴시를 쓰는 게 조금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어. 자, 이거 먼저. 그리고 유닛 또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한 마리, 어, 이제 한 마리 남지. 한 마리 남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mand 만들어줄 준비를. 어우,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여기다가 가스, 가스 command 지어주고, 가스 지어주고, 이쪽. 그 다음에 한 마리는, 아! 어, 잘못 만들었어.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자, 여기다가 command 하나 더 만들어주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고, 나도 이거를 밴시랑 저거를 좀 빨리 써야지 되는데, 일단 지게로봇 하나 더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떨궈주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공방업 해주고, 차량 우주선 저게 밴시의 영향을 받아서 하는 게 좋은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어. 음, 이거 하자. 그 다음에 어차피 맞는 거는 상관없으니까 공업도 해줍시다.
부속 건물 완성.
공업 해주고, 차라리 시즈를 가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게로봇 쫙 떨궈주고,
동맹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에스씨브이 더 뽑아주고, 그 다음에 한 마리 여기다가 command, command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리, 리티? 아, <laughs> 야, 야, <laughs> 할짝?
지금 다가오는 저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야, 저거를 저렇게 할 줄은 몰랐다. 저게 뭐지? 저게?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그래서 히읗 리을? 저게, 아, 리을 티귿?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저게 뭐지? 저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거를 저렇게 해버릴 줄은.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어. 야, 일단은 이쪽으로 와가지고 barrack 하나 더 만들어주고, 하나 더 와서 barrack 여기다 하나 만들어주고, 한 마리 와서 command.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 나야 뭐 항상 잘했지. 어. 자, 나는 항상 잘했지. <laughs> 당신도. 어, <laughs> 어, 사실, 사실 아니야. 근데 지금 유닛 봐요. 잘하는 게 아니야 전혀.
동맹이 업그레이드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나 지금 전혀 잘하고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유닛 개수 봐봐. <laughs> 아, 오늘 건강검진 받고, 음, 건강검진 받아서, 야 잠깐만, 메딕이 없다.
업그레이드
야, 건강검진 받아가지고 시간이 좀 남아요. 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어, 잠깐만, 뭐, 뭔가 좀 이상하다 지금. 일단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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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반응로, 반응로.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아, 아, 그냥 기술실 지을 걸 그랬나? 어차피 기술실 필요하긴 한데. 에스씨. <laughs> 아, 아, 나도 차라리 감금당해서 방송만 했으면 좋겠다. 뒷일 생각 안 하고. 자, 그 다음에 얘 튀어나올 때쯤에 밴시를 여기다 써주자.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자, 밴시 써주고, 지금 유닛 봐봐. 유닛 개수가 지금 너무 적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주고 요거랑 어 요거를 삼 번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 다음에 다 반응로로 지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 우리는 주된 병력이 해병인데 왜 저게 없어? 자, 아니 잠깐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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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리고 이거 바꿔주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어? 어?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어. 자, 이쪽으로 여기다가 다 보내주고, 그 다음에 왜 다섯 마리가 남지?
속이 다 시원하고
왜 이렇게 많이 남지? 한 마리. 어, 예, 이제, 이제 멀티 쪽으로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누가 감시역을 일 분 <laughs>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못 할 것 같은데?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자, 일단은 barrack을 여기다 더 지어줍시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고, 여기, 그 다음에 화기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화, 아, 아, 기술실이 없어가지고, 그럼, 그럼 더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백오십 늘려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야, 저거, 저거 어떻게 하냐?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도, 너도 바꿔줘. 이거 올 때 히펠, 아, 아, 야, 오, 저게 튀어나온 거 보고 나도 반응적으로 저거 해줘, 해버렸어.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히페리온. 어, 히페리온은 이쪽으로. 어? 아무것도 없네.
작전은 뭐지?
<laughs> 아무것도 없어.
나쁘지 않은데. 자, 갑니다.
네. 아, <laughs> 아, 이게 지금 살짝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좋지 않아.
그 텐션이 지금 살짝 높아서 그래, 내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어, 오늘 건강검진 받으면서 살짝 충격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텐션이 좀 높아서 그래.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삼 번으로 해주고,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를 사 번.
부속 건물 완성.
뭐야, 얼마 안 되네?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여기다가 다 보내주고, 그 다음에 너 여기다가 command, 그 다음에 너 이거 넣고 여기다 command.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열세 개지? 열세 개. 지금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사 번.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열, 열세 개 맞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헷갈린다. 어우, 야, 야.
놈들이 오는군요.
어, 저, 저, 잠깐만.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야, 하나. 어, 야, 어휴. <laughs> 에스씨브이 어디 갔어? 어, 자, 나 뭔가 일을 안 하고 있는 느낌이 든다, 지금. 자, 일단은, 오, 야, 야, 혼종 왔다. 그 다음에 스팀팩도 좀 써주고, 어, 업그레이드 했으면 좀 써야지. 그리고 여기 안 보이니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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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여기 다 조지고, 어, 야, 가디언. 오, 오, 오케이. 어, 야, 야, 웬일이냐? 공업, 방업 다 했어. 음, 잘했다, 야. 그리고, 아, 여기 일꾼 로봇이 없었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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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일단 반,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어. <laughs> 자, 다시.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어, 뭐야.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자, 뭐야, 뭐야, 뭐야. 어, 밴시, 밴시 잘라주고, 밴시 잘라주고. 내가 그 생각을 해봐, <laughs> 있었어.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그 하고 싶은 게 그 살짝 반면교사식으로 이렇게 해보려고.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어, 자, 이쪽으로 가자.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가지고, 이거 혼자 가능한가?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안 가도? 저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어. 자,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서도 또 만들어줘. 어. 여기 의무관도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더, 어, 자, 다 됐다. 자, 다 됐다. 어, 야, 잠깐만. 여기다가 또 뿌려. 와, 돈 많다 이제. 자, 돈 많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어, 기계 믿을 게 못 되죠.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닉으로 갑니다, 저도.
캐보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와, 으아, 으아. <laughs> 자, 됐어, 됐어.
맡겨주세요.
야, 야, 야. 그리고 와. 자, 그리고 다 잘라. 어우, 야, 되게 잘 잘랐다. 오, 되게 잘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반면교사지. 어, 나처럼만 안 하면은, 어, 협동전에서 굉장히 이제 칭찬받을 수 있는. 음. 그 다음에 반응, 어? 반응로지였나? 어, 반응로지였지? 어, 기술실 지은 줄 알았네. 그 다음에 여섯 마리가 남으니까. 그리고, 야, 삼천 원이 넘어. 자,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를 다 이쪽으로 가. 여기, 여기, 어, 에스씨비도 이쪽으로 가고, 어디 갔어? 자, 자, 자. 어, 이렇게 해줘. 어, 이러면은 깔끔. 깔끔, 깔끔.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됐어. 오, 야, 오늘 웬일로 이렇게. 야, 근데 불곰이 없다. 어, 불곰도 추가해주고, 어, 어, 화병, 화염방사병도 추가해주고, 이제 나머지 다 마린으로 꼬라박해.
내 쪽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 대비하십시오. 적 공격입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미네랄 걱정할 일 없어.
놈들이 함선 중 하나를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사 번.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어? 어, 사 번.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 열두 개네. 어, 열두 개, 열두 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어, 왜? 뭘? 뭘, 뭘 수행할 수 없어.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뿌려.
동맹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다 뿌려, 다 뿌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스팀팩 써주고, 여기 쫙 밀어. 아, 잘한다, 잘한다.
기다렸습니다.
이 물량이 좌우, 어, 뭐야? 왜, 왜 벌써 이렇게 많이 남지? 저, 잠깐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됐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동맹이 공격받고
낯설다고? <laughs> <laughs> 자, 여기 일단 또 밀어줍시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그리고 어, 뭐야 뭐야 어, 아, 어, 나보다 항상 한 템포 빠르구나 니가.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laughs> 어, 나보다 항상 한 템포 빨라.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이쪽으로 날라가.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어, 이쪽으로 날라가지고 요거 부수고 있고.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야, 야, 나, 나 여기 막아야 되지 않냐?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어, 빨리 와, 빨리 와. 뭐해? 아니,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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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물론 저 역시도요.
자, 뚫고 뚫고. 아, 많이 죽었네. 많이 죽었으니까. 음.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어, 저 사람도 유닛이 꽤 많이 죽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아닌가? 뭐가, 뭐가 잘못된 건가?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지고 이제 확, 어, 이렇게 쫙 뽑아주고 다시 어, 해병만 쫙 뽑아줍시다. 아, 느려. 어, 느려, 느려, 느려. 자, 이렇게 해주고, 괜히 이제 유닛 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또 해주고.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도달했습니다.
보급품 한도. 하, 이게 얼마 만에 보급품 한도에 도달하는 건지. 어, 기술실 업그레이드도 다 했고. 하, 잘해, 잘해. 어. <laughs> 아, 너무 잘해, 잘해. 자, 이렇게 하고. 아, 야, 기다리기 싫다. 어, 나면 막을 수 있지. 어. 아, 나 정도면 막을 수 있지. 그냥 실행해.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나는 여기를 막읍시다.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어, 여기서 이제 우리 딸기잼이랑 이렇게 다 오니까, 그 다음에 여기 안 보이니까 밴시부터 잡아줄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친구들? 어. 자, 이쪽으로 가서 밴시 쫙 잡아주고, 여기다가 이제 또 불곰이랑 메딕 뽑아주고, 이렇게 쫙. 어우, 야, 이거. 오, 야, 잠깐만. 어, 너, 너무 많이 뒤지는데? <laughs> 야, 너무, 어. 자, 우리 민트초코 나오고, 민트초코 잡아주고, 민트, 민, 민, 오, 잡아주고, 자, 나머지 혼종들도 다 잡아주고.
동맹이 공격받고
여기 잘 막지? 어, 잘 막고 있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밴시를, 앗! <laughs> 앗! <laughs> 앗! 앗! 이게 아닌데! <laughs> 야, 이게 아닌데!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는 히페리온을 뽑았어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또 이제 해병 딱 뽑아주고, 의무관 항상 이백을 채우고 다니다. 아유, 걱정 마. 금방 순삭돼. 어, 딸기찜한테 다 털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밴시 있으니까 밴시 잘라주고, 밴시 잘라주고. 여, 여긴 왜? 어, 어, 야, 잘, 어, 잘 막아주고 있구만. 자, 여기, 여기 또 딸기잼, 딸기잼, 딸기잼 먼저 딸기잼 터트려주고. 아, 지지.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아, 지지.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어, 좋았다, 좋았다. 야, 이.
사령관님.